아, 인스타도 있네요. 마미청국장 나왔습니다. 이거 먹어봐야지. 자, 스타벅스에서 좌회전 하면은 맘청국장이라고 보입니다. 어, 신메뉴 굴칼국수가 생겼는데 오, 전 메뉴 포장도 가능하고요. 사장님 이따가 밥 먹는 거 촬영할 거거든요. 네, 이따 두 시 넘어서요.
그래, 마음대로 하면 되지.
여기에는 특별하게 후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십 년 넘은 엄나무가 있고요. 아, 인스타도 있네요. 마미청국장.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가 아니고 대학로에 있는 마미 청국장집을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몇 번 온 적이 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촬영 협조를 구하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대학로 마미청국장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찬이 계절마다 반찬이 바뀝니다. 오늘은 콩나물 무침하고 우엉조림, 오뎅볶음, 얼갈이김치, 오, 내가 좋아하는 고추 된장 무침, 그리고 밥 비벼 먹을 수 있게 콩나물이랑 계란 후라이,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청국장 나왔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봐야지. 여기는 청국장이 상당히 진해요. 아, 아 좋다. 음, 짜지도 않고요. 요렇게 비빔밥을 해 먹을 수 있게 계란 후라이야, 그리고 무생채, 그리고 콩나물까지. 음, 맛있겠죠. 어, 고추장이랑 참기름 있어야 되는데 안 갖다 주셨나. 청국장만의 맛을 오롯이 살린 아주 단촐한 청국장입니다. 일단 밥 한 숟갈 먹고, 음, 내가 좋아하는 된장 고추장 무침. 음, 엄마가 해주는 청국장 맛. 아, 뜨거. 아, 사장님한테 이 고추장이랑 참기름 갖다 달라고 그러겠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얼마든지 신나게.
자, 고추장하고 참기름을 제가 가져왔어요. 비벼 먹으려고 아예. 요렇게 비벼 먹을 수 있게 계란 후라이랑 무생채, 콩나물까지. 일단 밥을 때려 넣고요.
거의 다 때려 넣어야지 맛있을 것 같아요. 얘는 청국장이 짜지 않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안 짜고. 음. 고추장 조금만 넣어야겠다. 음. 참기름. 여기에 나는 기본 차는 제철마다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릅니다. 가끔 보면은 들깨 순 그런 볶음도 나오고요. 마늘종 볶음, 고추 삭힌 거 이런 거 나올 때도 있습니다. 오, 역시 계란 후라이가 신의 한 수입니다. 감칠맛이 팍 도는 게. 자, 요렇게 다 비볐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와, 진짜 입맛을 돋구는 맛. 음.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얘는 우엉조림. 여기 사장님 손맛이 딱 우리 엄마보다 더 맛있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청국장 비빔밥에 이렇게 얼갈이 김치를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여기. 뭐 저는 사실 여기보다도 뭐 꼬리탄 냄새가 더 진하게 나는 걸 더 좋아하긴 한데, 대중분들도 좋아할 만한 냄새도 거의 안 나고요. 맛도 진한. 한 숟갈 하고 싶죠. 현재 거의 두 시 가까운 시간이 <laughs> 튀었다. 현재 두 시가 넘었는데 사장님 가족분들은 이제 늦은 점심을 드시고 있네요. 같이 껴서 먹고 싶다.
자, 이번에는 된장 고추장 무침. 아, 이거 기가 막히다. 예. 짭짤하니. 음. 기본 반찬들은 사장님이 직접 담그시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밑반찬과 청국장이 간이 세지 않고 아주 은은하게 진한 맛입니다. 음. 청국장이 살살 느껴질 무렵 고추 삭힌 거 한번 딱 얹어서 먹으면은 끝장나지. 음. 오, 장난 아니게 매운데. 아사히 고추인데, 어우, 장난 아니게 맵다. 어우, 매워. 아, 역시 청국장 비빔밥의 최고의 반찬은 이 얼갈이 김치 같습니다. 살짝 익은 김치. 이번에는 콩나물을 올려서 먹어볼까? 아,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다. 사실 고추장은 안 넣고 비벼도 맛있을 것 같아요. 참기름만 살짝 두 방울 정도만 넣어서 비벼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콩나물 다 넣고 비벼버려야지. 한 사십 대 이상 분들은 아마 어릴 때의 추억이 있을 거예요. 아랫목에 이렇게 청국장 띄울 때 냄새 나는 거, 하필이면 또 제일 따뜻한 쪽에 청국장을 넣으니까 얼마나 냄새가 나던지. 그때는 잘 안 먹었었거든요, 사실은. 요즘은 그게 생각납니다. 엄마 생각도 나고요.
싹싹 긁어 먹어야지. 아, 이런 썸네일 사진 빼먹었는데 어떡하지? <laughs> 한 그릇 더 해달라고 그럴까요? 와, 오늘은 된장 고추장 무침. 아, 진짜 맛있다. 얘도 다 먹었어. 얘도 다 먹었고. 자, 이제 마지막 한 숟갈. 다 먹었네요. 얼갈이 김치로 입가심. 자, 오늘은 대학로에 위치한 마미 청국장집에서 명품 청국장 구천 원짜리를 먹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다음엔 또 맛있는 집을 또 한번 알아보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식사를 다 하셨나? 인터뷰 좀 하려고 했는데.
건강이 좋은 것만 신경 쓸 거예요.
아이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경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 뭐 또 말 한마디 하라니 할 말이 별로 없네요.
저희 마미청국장을 항상 많이 이용해주세요.